통상 개인화기라 함은 소총을 말합니다. 그만큼 기본적인 무기라는 거지요. 이번엔 이 소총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소총이란 말은 일본에서 나온 단어로 영어로는 소화기인 small firearm, small weapon이라고 하며 소총이 발전하면서 나온 강선을 뜻하는 라이플이라는 단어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역사는 꽤나 예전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과거 화약 무기들은 투척형이나 거치식 화포 위주였습니다. 화약 무기는 중국에서 화약을 발명하면서 만들어졌고 서구권에까지 전파되어서 기록상에는 백년 전쟁 당시 프랑스군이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화포들을 사람이 쓰게 하면 어떨까 해서 나온 게 핸드 캐논이란 초기 형태의 화승총이고 이게 발전하여 아큐버스라 하는 형태의 화승총이 되었습니다. 아큐버스는 기존의 심지에 바로 불을 붙이는 방식이 아니라 방아쇠를 통해 불붙은 심지로 약실을 점화시키는 방식의 화승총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기술적 역량 부족으로 인해 원거리 사격 시 위력 부족 문제가 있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총신을 늘리기 시작했고 이렇게 대형화된 아큐버스를 머스킷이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화력 차이로 머스킷이 아큐버스가 도대되면서 일반화되고 유럽에서 전쟁으로 인해 기술 발전이 가속화되면서 머스킷도 발전하였는데 기존의 심지인 화승이 필요한 matchlock 방식에서 기계장치를 이용해 금속 마찰을 이용하는 wheel lock, flintlock 방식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렇게 머스킷은 나폴레옹 전쟁까지 일반적인 화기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사이 한 가지 큰 변화가 있었는데 강선이 등장한 겁니다. 초기에 강선은 화포에 사용되었고 기술과 비용 문제로 머스킷 같은 소화기에는 일반적으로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강선의 효과로 탄 안정성이 향상되어 정확도가 높다는 장점 덕분에 사냥용 총기에는 많이 사용되었는데 이러한 총기들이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미국의 독립전쟁 당시 민병대들이 집에 있는 사냥용 총을 이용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비용 문제로 머스킷을 강선총인 라이플이 당장 대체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라이플들은 나폴레옹 전쟁까지 일부 병종에서나 사용하는 소수 취급이었습니다만 산업혁명으로 기존 수공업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절삭 가공도 쉬워지자 머스킷을 라이플이 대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flintlock 같이 화약이 노출된 형태가 아니라 뇌관인 percussion cap을 통해 점화하는 새로운 방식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산업화로 대량 생산된 라이플들이 쌍방에서 사용된 전쟁이라면 미국의 남북전쟁이 대표적입니다. 남북전쟁은 발전된 기술을 전술이 따라가지 못해 생긴 대량 살상의 전쟁이었습니다. 강선총과 이에 최적화된 미니 에탄 등 기술은 발전했지만 싸우는 방식은 나폴레옹 시대의 전열 보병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라이플들이 개인화기로 일반화되고 또 한 번 도약하게 되었는데 탄피와 후장식 소총의 개발입니다. 초기 형태의 탄피는 기존의 왁스를 먹인 탄과 화약의 일체형인 종이포에 내부에 신관을 넣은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부에 있는 신관을 점화시키기 위해 충격을 줄 부품이 필요했는데 이 부품이 우리가 말하는 공이입니다. 이 공이가 바늘처럼 생겼었는데 이걸 바늘총이라 불렀고 최초의 후장식 탄피 소총인 드라이제 니들건입니다. 드라이제 니들건을 시작으로 후장식 볼트 액션 소총이 탄생하였고 후장식 소총은 이 차 슐레스비히 전쟁, 보어전쟁에서 전장식 소총에 비해 월등한 화력을 보였으며 보불전쟁에서 후장식 소총 간 맞붙었습니다. 그리고 왁스를 먹인 종이 탄피에서 기존 권총에서 사용하던 금속 탄피의 소총탄이 개발되었고 이 금속 탄피 소총탄이 나오고 무연화약도 개발되면서 개인화기의 발전 속도는 더 빨라졌습니다. 금속 탄피가 나오고 기존의 소총들이 십 밀리미터 대구경 단발식 볼트 액션이었는데 소구 경화되면서 약실 아래에 예비탄을 보관할 수 있는 탄창과 탄들을 클립을 이용해 여러 발장 전하는 기존에 비해서 연사 속도가 향상되었고 이런 방식의 볼트 액션 소총은 이 차 대전기까지 일반적이었습니다. 단발식에서 연사 속도가 향상되면서 연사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하려는 움직임도 있었는데 반자동 소총과 자동 소총입니다. 반자동 소총은 십구 세기부터 개발이 되었으나 기술 및 실내성 부족으로 인해 군용으로 대량 사용되기 시작한 건 이 차 대전부터였습니다. 미국의 개런드로 대표되는 반자동화기는 볼트 액션식 소총에 비해 연사 속도가 높아 보병간 전투에서 화력 우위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자동 소총은 일 차 대전 때부터 사용되었으나 개인화기라기보단 경기관 총처럼 이 차 대전기까지는 주로 지원화기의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개인용 자동 소총이 탄생한 건 독일의 슈투름게베어 사십사가 나오면서부터입니다. 슈투름게베어 사십사는 기존의 소총탄보다 작은 탄을 사용해서 소총과 기관 단총의 사이에 위치해 있었고 소총의 원거리 사격과 기관 단총의 근접 전투 둘 다를 혼자서 담당할 수 있는 당시로서는 매우 획기적인 소총이었고 이 특징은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이 끝나고 각국들은 개인화기의 자동화를 시작하는데 전투소총과 돌격소총의 탄생입니다.
전투 소총이라 칭하는 소총들을 보면 서방권 소총들이 많은데 이 차 대전 이후 서방에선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탄생하고 여기서 다 함께 사용할 표준탄을 정하는데 여기서 채택된 탄이 미국의 삼십구 경 소총탄을 소형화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탄을 표준으로 해서 사용하는 소총들을 통상 전투소총이라 하는데 주요 특징이라면 자동 및 반자동 사격과 탄창 교환식에 통상 사백 미터 이상의 교정거리를 가진 기존 볼트 액션 소총에 비해서는 소형화되었지만 지금 기준에선 꽤나 큰 소총입니다. 이런 소총들은 냉전 종식 이후 지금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격소총은 이 차 대전기 독일의 슈투름게베어를 시작으로 나온 소총들인데 기존 소총들에 비해 작은 크기의 탄을 사용하여 자동 및 반자동 사격이 가능한 탄창 교환식에 통상 사백 미터 이내의 교정거리를 가진 소총들을 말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소총이라면 소련의 에이케이 사십칠과 미국의 엠 십육이 있습니다. 냉전기를 거치면서 기존 소총탄들이 소형화되면서 칠 밀리미터대에서 오 밀리미터대까지 내려오게 되었고 여기서 탄생한 탄들이 소구 경고속탄이라 하는 동구권의 오 점 사오 밀리미터 탄과 서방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입니다. 서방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은 베트남전을 시작으로 사용되면서 칠십구 년 나토 규격의 에스에스 백구 표준 규격탄이 되었고 이 탄을 사용하는 개량형 엠 십육인 에이 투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동구권은 베트남전에서 획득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의 유용성을 확인하고 칠십사 년부터 오 점 사오 밀리미터 탄과 이를 사용할 수 있는 소총인 에이케이 칠십사를 개발해 현재까지 사용 중입니다. 현재 소총들은 대부분 이 규격의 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구경만 같다고 같은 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사용이 일부 제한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존 총기들이 향상된 탄약의 약실 압력을 견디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군도 통상 케이 원과 엠 십육에는 기존 엠 백구십삼 탄을 사용하지만 케이 투부터는 나토 규격의 탄인 케이 백 탄을 사용하는 방식의 이원화된 탄약을 사용합니다. 물론 총열 등 부품 교체로 탄약의 일원화를 하는 중이라고는 하지만 혹시나 모르니까요. 그리고 이천 년대 들면서부터 총기에도 부가장비들이 보편화되기 시작하면서 부가장비 장착용 레일들이 보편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총기의 총열을 교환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총기도 나왔지만 뭐 그게 예전에서 바꾸기 쉬우면 몰라도 그냥 총 두 자루 들고 다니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보호 장비의 일반화가 되면서 이런 소구 경고속탄들이 무력화되기 시작하자 다시 전투소총의 시대로 회귀 중인데 미국의 엠 세븐이 대표적입니다. 시그사의 엠씨엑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소총으로 육 점 팔 밀리미터 구경인 이칠칠 퓨리탄을 채택했습니다. 이칠칠 퓨리탄은 기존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탄과 비슷한 크기지만 그 위력은 훨씬 강력한 탄으로 함께 채용된 소총용 사격통 제장비인 엑스엠 일오칠과 함께 사용하는 걸 전제로 한 소총입니다. 근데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긴 하지요. 총기의 품질 이슈도 있기도 하지만 탄이 너무 커서 휴대량이 줄어들어 전투 지속력이 떨어지고 너무 고위력이다 보니 강한 반동과 장시간 사격 시 총이 이걸 버틸 수 있냐는 말들이 있습니다. 물론 초기긴 하지만 냉전 이후 미국의 신규총 기계핵들은 통상 돌고 돌아 엠십육의 단축형인 엠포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어떻게 될런진 모르지요. 더 미래로 가면 어떻게 될런진 모릅니다. 지금처럼 화학에너지를 사용한 총기가 될지 아니면 고출력 발전기가 소형화돼서 레일건 소총이 나올지 그도 아니면 레이저 총 같은 에너지 소총이 나올지요. 단순히 에스에프 과학 영화 같은 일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에스에프라는 게 미래를 예상하고 만든 것들이니 영화가 현실이 될 수도 있답니다.